다음 소식입니다. 북한 예술단이 오늘 오후 만경봉 92호를 타고 동해 묵호항으로 들어옵니다.
북한은 이 만경봉 92호를 숙식 장소로도 이용할 예정입니다. 지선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예술단 본진이 오늘 오후 5시 만경봉호 92호를 이용해 동해 묵호항에 도착합니다. 통일부는 만경봉 92호가 오늘 아침 9시 30분 동해 해상 경계선 특정 지점에서 우리 호송함의 안내를 받아 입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만경봉호 92호는 북한 예술단의 숙식 장소로도 이용됩니다.
2월 6일 예술단 본진이 만경봉 92호를 이용하여 방남하고 예술단의 숙식 장소로 이용할 예정임을 알려왔습니다.
북한 예술단은 삼지연 관현악단 140여 명으로 구성됩니다. 8일 강릉 아트센터, 11일 서울 국립극장에서 공연합니다. 강릉 공연이 끝나면 북한 예술단은 서울로 숙소를 옮깁니다. 북한 선박이 우리 해역을 운항하는 건 5.24 조치 위반입니다. 다만 통일부는 평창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지원하는 차원에서 이번 입항을 예외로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2013년에도 나진핫산 물류 사업을 국익 차원에서 5.24 조치 예외 사업으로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TV조선 지선호입니다.